빗나가라. 제발 please 빗나가.
Help! No, damn it! No!
하... 제발 제발 멈춰. 아,
Shot failed to connect. Negative. Weapons dry.
미치겠네. 여기 쏠 수 있나? 여기 쏠 수 있나? 일로 와봐. 오케이, 쏠 수 있다. 75%. 설마 맞추겠지? 오케이.
Kill confirmed.
Looks like the VIP is secure.
아, 이른 엑스컴 작전병 2명.
Buckle up and return to base.
손해가 너무 커. 그리고 나는 저번 작전에서도 죽었는데 이번 작전에서도 죽었어. <laughs> 저번 작전에서도 죽고 이번 작전에서도 죽었어. 하지만 다시 살아난다. 제주핫 겸귤님 진급했어요. 뭐 하실래요? 스프린터 하실래요? 아니면 엄호 사격 하실래요? 엄호 사격이 낫겠는데? 이동하는 적뿐만 아니라 공격해온 적에게도 반응 사격이 가능. 엄호 사격이 낫겠죠? 엄호 사격 찍어드릴게요. 지원하세요. 지금 제가 전사했습니다. 제 시청자분들 중에 해리바라기도 전사했어요, 지금. 분대시야. 아군의 인식 반경 내의 목표물에 대해 사격이 가능. 오, 이거 완전 좋다. 스냅샷. 이동 후에도 저격총의 사격과 경계 상태의 선택이 가능. 이 상태에서 모든 사격은 마이너스 21 조준 페널티를 받음. 싫어. 이거 할래. 귀여운 지우. Run and gun. 아.
We will be in touch, Commander.
병사고용. 아, 한 명만 더. 병사부기. 어? 병장. 뭐야 얘는? 오. 혜성처럼 나타난 이민군 육소님. <laughs> 별명도 있어? 외계인 학살자. 개멋있다. 외계인 학살자야. 능력. 연막탄. 엄호사격. 전투 의무병. 전투시 구급상자를 총 3번 사용 가능. 이거 짱 좋은 거 아니야? 은폐, 임무당 사용 가능. 연막탄 수가 1회만큼 증가. 전투 의무병이 좋은 거 같은데? 어느 게 더 좋아요?
전투 의무병? 왜. 말해, 말해. 여러분 추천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추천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어차피 제 등수는 존망했으니까 추천이라도 눌러주십시오. 별풍선? 별풍선이 아니고 초콜릿. 초콜릿 5개 쏘신 분. 전투무병 해야지. 그럼 이 사람한테 그걸 주면 되겠다. 구급상자를 주면 되겠네. 구급상자 드세요. 안 잊었어. 내가 지금 전투하느라. 그리고 내가 지금 턴마다 죽어서 매우 빡쳐. <laughs> 좋아, 너의 직업은 BJ다. 챈마스터. 아, 신병은 별명도 못 지어. 이럴 수가. 아까 그분 아이디 뭐였지? 그래. 초콜릿을 쏘신 분. <laughs> 좋아, 다 만들었다. 해리는 죽었어. 해리는 잊어. 부상 10일, 14일, 8일, 3일, 2일, 9일. 아, 나는 계속 죽어. 야, 무기 좀 만들자. 구급상자. 아, 이거 우선 상황이라고? 그래, 이거 만들어. 구급상자 하나 더 만들어. 아, 근데 여기까지 하기로 했었는데. 아씨. 아, 뭐야. 벌써 1시 15분이야? 무슨 이거 뭐 한 턴 지날 때마다 30분씩 훅 지나가. <laughs> 아, 이거 진짜 시간 빨리 간다, 이 게임. 아, uplink 하나 더 건설하려고 그랬지? 자원이 없네? 기술자가 없어. 일단 땅부터 파놓자. 실험실. 제작 비용. 프로젝트 연구 속도가 20%만큼 증가합니다. 아, 이거 게임이 중독성 있는데 너무? 아, 오늘은 방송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오늘 방송 너무 많이 해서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. <laughs> 오늘 너무 많이 했어.
노래 틀어야지. 응? 저번에 뭐? 아침 7시까지? 그래가지고 그 다음날에 거의 폐인 됐잖아. 그렇게까지 하면 안 돼. <laughs> 중간에 밥 먹고 오고 막 이랬을 것 같은데. 껄껄껄. 아이고, 오늘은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할게요. 알겠습니다. 제가 그 방송 초반에는 제가 보통 한 6시간 정도 방송을 하는데요. 앞에 3시간 정도는 롤을 하고 뒤에 한 3시간 정도는 스팀 게임 하는데 오늘은 xcom enemy unknown 해봤고요. 내일도 이거 이어서 할 것 같아요. 내일도 이어서 할 것 같고 내일은 롤은 이제 제가 실버 승급전을 뛰어나가지고 승급을 할 수 있을까 말까가 궁금해지는 날입니다. <laughs> 내일 축구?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아유, 늦게까지 방송 보시느라 수고하셨고, 자, 저는 내일 생방 시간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혹시 이런 게임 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제 방송국에 들어오셔가지고 게시판에 글 남겨주시면은 제가 보고 아, 이 게임 괜찮다 싶으면은 바로 방송하도록 할게요. 하고 싶은 말이나 뭐 웃긴 자료 같은 거 방송국에 올리셔도 되고 자유롭게 시청자의 의견을 반영하는 방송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늦게까지 방송 보느라 수고하셨고, 아이고, 자야겠다. 자야겠어. 배가 안 출출하게 군것질 좀 한 다음에 자야겠네. 자, 내일 뵐게요. 저는 이만 끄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내일 봬요.